여러분, 요즘 날씨 정말 덥죠? 창문만 열어도 바람이 후끈 올라오고 잠깐만 움직여도 땀이 줄줄 흐르는데 그렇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 틀자니 전기요금 걱정되죠? 게다가 설치도 귀찮고 몸은 자꾸 냉방병처럼 쑤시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벽걸이 에어컨 설치는 너무 부담되고 이동식은 소음이 너무 심하고 에어컨 바람이 시원한 건 맞는데 자고 나면 머리가 띵하고 관절이 욱신거려서 더 힘들다. 특히 나이 들수록 찬 바람 맞고 생기는 냉방병, 관절통, 두통 같은 거 더 예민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런 분들께 오늘 진짜 딱 맞는 냉방 솔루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왜 요즘 창문형 에어컨이 그렇게 인기일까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설치가 너무 간단해요. 벽에 구멍 뚫을 필요도 없고 기사님 부를 필요도 없어요. 여성 혼자서도 설치 가능하다는 거 정말 큰 장점이죠. 전기요금 부담이 적습니다. 일반 벽걸이보다 훨씬 적게 나와요. 작은 공간에 딱이에요. 내 방, 어르신 방, 서재처럼 혼자 있는 공간엔 창문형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특히 이런 말 자주 하시죠? 에어컨 틀고 싶은데 거실만 시원하고 내 방은 찜통이다. 설치하자니 비용도 크고 벽에 구멍 뚫는 것도 부담돼서 그냥 참았다. 그럴 땐요, 참지 말고 창문형으로 바꾸세요. 한번 바꾸면 진작 할걸 하실 거예요. 시니어가 쓰기 좋은 이유 따져볼까요? 일. 소음 걱정 엔오 조작은 초간단. 복잡한 리모컨도 필요 없고 조용하게 작동해서 밤잠 설치지 않아요. 게다가 실외기 없이 무겁지 않아 관리도 쉬워요. 이 건강한 냉방이 가능합니다. 기존 에어컨은 갑자기 찬 바람이 확 나와서 몸살, 관절통, 심지어 심장 두근거림까지 생기는데요. 창문형은 온도 조절이 섬세해서 서서히 식혀주는 방식이라 몸에 무리가 덜 갑니다. 삼. 갱년기 건강에도 좋아요. 갱년기에는 자율신경계가 예민해져 있는데 갑작스러운 냉방은 오히려 안 좋거든요. 창문형은 부드럽게 냉방되니까 몸이 안정되고 잠도 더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체질별 냉방법 알고 계셨나요? 사람마다 몸이 다르고 냉방도 체질에 따라 다르게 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소양인, 열이 많고 땀도 많아요? 너무 시원하게는 말고 서늘한 환경 유지가 중요해요. 소음인, 추위 잘 타는 냉체질, 이십오 도 이하로 내리면 안 됩니다. 절대 직바람 금지, 커튼으로 바람 막아주세요. 태음인, 체중이 잘 늘고 땀도 많죠? 더위를 많이 타서 꾸준한 냉방이 필요하지만 냉방 강도를 낮춰서 천천히 식혀줘야 해요. 이렇게 체질을 알고 조절해주면 에어컨도 건강하게 쓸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 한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삼성 무풍 창문형 에어컨. 바람 직접 닿지 않아서 냉방병 예방에 좋아요. 실내 공기 순환식이라 갱년기, 관절 민감한 분들께 딱입니다.
에이에스 믿을 수 있는 브랜드라서 고장 났을 때 대응 잘 되는 곳 중요하죠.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 클릭하셔서 자세히 보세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덥긴 한데 에어컨은 부담돼서 선풍기만 쓰는 중. 전기요금이 걱정이신 분들, 부모님 방엔 시원한 바람 안 들어서 걱정인 자녀분들, 냉방병, 두통, 관절통이 걱정이라 에어컨을 못 켰던 분들, 창문형 에어컨은 간편하고 건강하고 경제적이고 시니어에게 딱 맞는 효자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여름 무더위 절대 그냥 참지 마세요. 더위는 몸에 쌓이면 병이 됩니다. 창문형 에어컨 하나로 여름을 훨씬 시원하고 훨씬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품이 궁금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